아, 제가 이번에 전학을 가게 됐는데요. 그 과정에 대해서 제일 알고 싶어요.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 보고 싶은데 그것도 찾을 수 있어요?
학교에서 하는 방과 후 활동 말고요. 외부에 나가가지고 학생이 할 수 있는 활동 같은 건 없어요?
제가 이번에 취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졸업증명서 같은 건 직접 방문하지 않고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 생활기록부에서 아이들의 봉사활동 그 작성 요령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습니다.
교육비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던데요. 어, 신청하는 방법도 모르겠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걸 어디다 물어봐야 돼요? 알려주는 곳이 따로 있나요?
교육에 관련된 궁금증, 여러분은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여기 교육에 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주는 곳이 있습니다. 혁신 교육으로 참여와 소통의 교육 문화를 이끌어가고 있는 경기도교육청. 경기도교육청에서는 경기교육 가족이 교육에 보다 쉽게 다가가고 함께할 수 있도록 경기에듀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에듀콜센터는 교육 관련 민원이나 궁금한 사항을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안내하는 경기도교육청 민원상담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전문 상담원이 교육에 관련된 문의와 민원을 상담하고 있을 뿐 아니라 필요한 각종 정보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교육에 관한 상담 안내를 받고자 할 때 혹시 불편한 경험을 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그러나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경기에듀콜센터는 외우기 쉽고 이용에 편리한 콜센터 전용 전화번호 일삼구육을 운영하여 전화 한 통으로 편리하게 민원을 신청하고 즉시 답변을 얻을 수 있는 원스톱 원콜 민원 처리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즉, 일삼구육 하나의 번호로 교육에 대해 궁금한 것을 문의할 수 있고 전문 상담원으로부터 상담 매뉴얼에 의한 정확한 답을 바로 들으실 수 있는 거죠. 이 밖에 전화 상담 외에도 문자 메시지 상담, 온라인 상담, 인터넷 메신저 상담 등 경기 에듀콜센터에서는 더욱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고품질 민원 서비스로 교육에 관한 궁금증을 신속하게 해결해 드립니다. 다양한 채널을 통해 교육의 길잡이 역할을 하고 있는 경기 에듀콜센터.
경기 에듀콜센터는 정확한 정보 제공과 체계적이고 차별화된 양질의 서비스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스톱 처리율 구십이 퍼센트, 이용 만족도 구십이 점 삼 퍼센트 등 매년 경기교육가족의 큰 호응에 힘입어 그 만족도 또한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경기 에듀콜센터는 신속한 상담, 전문적인 상담, 효율적인 상담을 위해 상담원의 역량을 향상하고 표준 상담 매뉴얼을 확대 구축함으로써 경기교육 가족을 위한 교육 콜센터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세하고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전화 한 통으로 간단하게 해결되니까 정말 편리한데요?
정확한 정보를 주셔서 업무 처리하는 데 굉장히 유용했습니다.
의논할 데가 없어서 고민이었는데 마음이 놓이죠. 감사해요.
여러분들도 교육과 관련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가요? 그럼 지금 바로 일삼구육으로 문의하세요. 전화 한 통으로 삼 분 내에 경기 교육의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경기 에듀콜센터.
작으나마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제가 너무 뿌듯합니다.
예, 스승 찾기를 통해서 선생님을 찾아드렸을 때
마치 제 동생이 합격한 것처럼 너무 기뻤습니다.
만족을 넘어 감동을 이어가는 경기 에듀콜센터는 경기교육 가족이 꿈꾸는 행복한 경기교육을 위해 더욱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경기교육의 희망을 열어가는 경기 에듀콜센터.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